안녕하세요. 오스카라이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그의 밑변환 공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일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지난 영상에서 다뤄본 로그의 기본 성질로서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자, 로그의 기본 성질에 대해서는 위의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왜 지난번에 다루었던 로그의 기본 성질로 이 문제를 풀 수 없냐면 지난번 문제하고 다른 점이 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밑이 다르다는 얘기는, 자, 첫 번째는 여기가 로그 9고요. 밑이 여기는 3이고 여기는 2고요. 밑이 그 다음에 여기는 밑이 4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나왔던 문제는 밑이 다 똑같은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였는데 지금은 밑이 다릅니다. 자, 이렇게 밑이 다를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자, 그 해결법은 바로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식은 로그 AB는 로그 CA분의 로그 CB다. 자, 이렇게 변환을 하는데요. 자, 이건 뭐냐면 밑이 A인 것을 C로 바꾸는 겁니다. 자, C로 똑같이 바꾸고 C로 바꾸는 대신 원래 밑이었던 A는 분모의 진수가 되고 진수였던 B는 분자의 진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밑이 C로 통일되는 거죠. 한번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로그 3의 5 곱하기 로그 5의 7 곱하기 로그 7의 9는 얼마냐라고 했을 때, 자, 요것을 첫 번째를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면, 자, 로그 3의 5를 밑을 일단 10으로 바꾼다고 생각했을 때 얘는 로그 10의 3분의 로그 10의 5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로그 5의 7은 로그 10의 5, 로그 10의 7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로그 7의 9는 로그 10의 7, 로그 10의 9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꾸고 나서 곱하기니까 로그 10의 5하고 로그 10의 5 이렇게 서로 약분이 되겠죠. 로그 10의 7하고 로그 10의 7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럼 남은 게 로그 10의 3하고 로그 10의 9 이렇게 두 개만 남겠죠. 자, 그래서 로그 10의 3분의 로그 10의 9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자, 분자는 9는 로그 10의 3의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로그 10의 3의 제곱은 요 2를 앞으로 기본 성질에 의해서 2를 앞으로 보내면 2 로그 10의 3, 로그 10의 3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약분하면 자, 나머지 2만 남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풀면 답이 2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밑변환 공식은 로그 AB를 어떻게 바꾸냐면 로그 BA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요 진수와 밑을 서로 바꾼다는 거죠. 자, 진수와 밑을 서로 바꾸면 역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로그 AB는 로그 BA분의 1 이렇게 밑과 진수를 바꾸었을 때는 역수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걸 가지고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로그 18 6분의 1 더하기 로그 2 6분의 1 요거는 자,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자, 밑에 보시면 로그 18 6분의 1은 어떻게 변환할 수 있냐면 로그 6의 18 이렇게 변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로그 2의 6분의 1은 역수로 취하면 밑과 진수를 바꾸면 로그 6의 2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밑이 6으로 통일됐죠. 자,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6으로 통일하고 더하기로 묶어져 있는 것은 진수를 곱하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 6에 36이 되고 로그 6에 6의 제곱이 되겠죠. 자, 요 지수는 요 앞으로 이렇게 나가서 2의 로그 6의 6이 되겠죠. 그러면 요게 1이 되니까 답은 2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밑변환 공식은 로그 A의 m승 B의 n은 n분의 n 로그 AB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지난 기본 공식에서 진수에 지수가 있으면 여기 앞으로 나간다 이렇게 했죠.
근데 밑에도 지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얘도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가 되겠죠. 자, 차이가 뭐냐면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나가고요, 앞으로요. 그 다음에 밑에 지수는 분모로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n분의 n 로그 ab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로그 2의 6 빼기 2 로그 4의 3을 계산하시오 하고 했을 때 일단 밑이 다르기 때문에, 자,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이 4를 2의 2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보시면 이 밑에 지수는 앞으로 나갈 때 분모로 나가죠. 그래서 분모로 2로 나가고 앞에 있던 2분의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1이 되겠죠. 자, 요걸 정리하면 로그 2의 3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 거하고, 자, 로그의 기본 공식에 의해서 로그의 밑이 같으니까 로그 2로 묶을 수 있고, 자, 빼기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진수를 나누기 형태로 3분의 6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 2의 2가 되고, 자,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이 됩니다. 세 가지 밑변환 공식을 알아봤는데요. 자, 이거를 가지고 아까 처음에 나왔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로그 9의 2 더하기 로그 3의 4 곱하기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4의 9. 자, 밑이 다 다릅니다. 첫 번째는 9고, 두 번째는 3이고, 세 번째는 2고, 네 번째는 4죠. 자, 이거를 통일하기 위해서, 자, 어떻게 하냐면 9는 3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이렇게 3의 제곱으로 바꾸고 3은 그대로 쓰고 2도 그냥 그대로 쓰고요. 자, 4는 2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밑을. 자, 그리고 나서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요 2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분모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2의 1제곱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면 이렇게 2분의 1이 됩니다. 첫 번째는. 그 다음에 밑에 지수는 1이죠. 1분의 2가 되니까 2가 되겠죠. 여기. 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요.
자, 여기도 밑의 지수는 2고 진수의 지수는 2이기 때문에 이렇게 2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1이니까 여기는 이제 쓰나 마나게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첫 번째 여기 가로에서 로그 3의 2로 이렇게 묶으면, 로그 3의 2로 묶으면 남는 게 2분의 1, 2분의 1하고 2를 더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2분의 5가 됩니다. 자, 2분의 5에 로그 3의 2 이렇게 첫 번째를 정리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거, 자, 요거를 정리하면 로그의 기본 공식에 의해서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로그 2에 3 곱하기 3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는 뭐냐면 로그 2에 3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이니까 요게 2가 앞으로 나가면 2 로그, 자, 이렇게 2 로그 2의 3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게 2의 제곱이니까, 자, 요게 이 자체가 2의 제곱이니까요. 요 2를 앞으로 이렇게 내보내면, 분자로 내보내면 2 곱하기 5 분모가 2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합니다. 그럼 남은 게 5만 남겠죠. 그 다음에 로그 3의 2 그대로 쓰시고, 자, 얘를 밑변환 공식으로 밑과 진수를 바꾸면 역수로 할 수 있겠죠. 로그 3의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하고 얘를 이렇게 약분하면 남는 것은 정답은 5가 되겠죠. 자, 지금까지 밑변환 공식에 의한 간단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오스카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